안녕하세요. 싱봇 운영자 코라입니다. 지금 현재 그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일 분을 막 지나고 있네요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오늘 두 번째 영상, 어, 하락장에서 싱봇으로 수익내기 삼 일차, 그런데 타임어택 전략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, 음, 현재 여덟 개 종목이 매수되어 있고요. 그리고, 음, 매도이익은 어제 같은 경우는 매도이익이 삼십육만 칠천 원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또 매도이익이 늘어난 걸 보니까 또 매수했다가 매도된 종목이 있는 것 같고요. 그거는 뭐 지금 기록에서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매수 제한이 여덟 개 종목으로 또 변경이 되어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타이머에서 오전 여덟 시에 제가 여덟 개 종목으로 또 조정을 했기 때문에 매수 제한이 팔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매수 제한이 이렇게 팔로 조정된 상태에서는, 어, 다른 종목들이 이 매수 조건에 해당이 되더라도 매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감안하셔서 진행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현재 일 일하고 스물두 시간 오십팔 분이 지금, 어, 돌아가고 있고요. 지금 매수 조건 같은 경우는 뭐 오늘 뭐 따로 변경을 하지 않을 계획입니다. 지금 추격 삼, 하락 삼, 급매 일, 전일 플러스는 매수를 하고 있지 않고요. 전일 마이너스는 십 퍼센트로 설정을 했습니다. 급락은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고요. 급등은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리고 픽 설정 같은 경우는 일 차 픽 마이너스 십, 매수 픽 마이너스 오, 그래서 십오 퍼센트가 하락한 종목을 자동으로 매수를 할 계획입니다. 그리고 지금 투자 현황을 좀 보시면요. 시작 보유 자금은 천만 원 변동이 없고 현재 보유 케이알더블유는 육백사십일만 육천 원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총 보유 자산은 천사십일만 육천 원 정도를 보유하고 있고요. 지금 이 총평가 손익은 현재 매수되고 있는, 매수되어 있는 종목들의 변동에 따라서 계속 변동이 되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수시로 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매도이익은 사십일만 육천 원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총 매수 금액은 현재 사백만 원을 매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기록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제 열일곱 종목이 매수됐고 그리고 열일곱 종목이 매도가 됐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십팔 번 스테폰부터 이십칠 번 비트코인 에스브이까지 어, 어제 하루 동안 열 종목이 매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시간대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비트코인 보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었는데 어제 비트코인이 새벽 한 시 시간대에 많은 하락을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래 시각을 보면은 한 시 때 매수한 종목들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매도 현황을 보시면요. 어제 십칠 번 폴리매쓰까지 매도가 됐었고요. 음, 아, 그제죠. 그리고 어제는 지금 스팀하고 메타디움 두 종목이 매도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열 종목이 매수가 있고 두 종목이 매도가 됐기 때문에 당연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여덟 종목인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스팀 같은 경우는 평가손익률이 삼 점 육삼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했고요. 그리고 메타디움은, 어, 육 점 영이 퍼센트의 매도율을 기록했습니다. 지금 제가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그 매도율을 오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. 그런데 싱봇 기능 중에서 추격 매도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오 퍼센트보다 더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추가 추격하면서 매도를 했기 때문에 육 점 이 퍼센트의 수익률을 발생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은 싱봇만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현황부터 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Upbit 차트 보기를 누르시면은 싱봇 프로그램 안에서 바로 업비트를 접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황을 보시면요. 음, 고가가 삼천칠백구십육만 사천 원이었고 저가가 지금 삼천칠백오십오만 팔천 원, 그리고 현재가는 삼천칠백칠십칠만 천 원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제 방송했을 때, 어, 열일곱 종목이 다 매수했다가 다 매도되었고 보유한 종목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그때 말씀드린 거가 저는 굳이 상승장에서 매수를 하지 않는다. 좀 더 기다린 다음에 매수를 하겠다 말씀을 드렸고요. 그래서 어제 한 시 정도에 음, 삼천칠백만 원 초반까지 하락했을 때 대부분의 설정에 그 맞는 종목들이 열 종목이 있었기 때문에 열 종목이 매수가 됐고 지금 현재 뭐 여덟 종목 보유하고 있습니다.
지금 비트코인 현황을 보시니, 보시면은, 음, 현재 네 시간 차트를 좀 보면요. 지금 오늘 저점이 뭐 삼천칠백오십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상승을 좀 해줘야지만 되는데 아직 힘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한다면은 삼천칠백만 원 초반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추이를 보시면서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지금 상승을 한다면은 대략, 음, 삼천칠, 어, 삼천팔백, 음, 많이 뜬다면 오늘 보면은 삼천팔백사십만 원 정도까지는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를 들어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여덟 종목이 있는데 지금 삼천팔백사십만 원까지 정도 상승을 한다면은 대부분의 종목이 매도가 될 거고요. 그런데 뭐 먼저 하락을 한다면 지금 현재 플러스 된 것들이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 다음에도 지금 제가 보기에는 삼천팔백오십만 원, 사십만 원까지 상승을 할 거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지금 하나하나 지금 제가 현황을 하나씩 볼 예정인데요. 스테폰 같은 경우는 저는 평가손익률이 현재 영 점 팔칠 퍼센트 플러스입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그 전일 대비해서는 마이너스 일 점 구팔 퍼센트를 그 나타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먼저 저점 매수를 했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신-, 그 업비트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이 마이너스라도 저는 플러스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이 점 구오 퍼센트를 현황을 보이고 있는데, 뭐 저도 지금 뭐 마이너스 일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만은 그래도 현재 상황보다는 더 나은 상황에 있습니다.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센트럴랜드는 현재 천삼백팔십 원으로 해서 지금 제로를 하고 있는데, 저는 디센트럴랜드가 제 매수 금액이 천삼백사십오 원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 점 구칠 퍼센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일 뭐 수동으로 하시거나 아니면은 자동으로 저희 프로그램을 쓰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런데 뭐 전일 대비로 다 잡으시는 분들도 있고요. 그런데 우선 먼저 그 매수를 하실 때, 어, 저점에서 매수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상승을 할 때, 아, 지금 타지 않으면은 다음에 이런 기회는 안 온다 해서 불나방같이 따라가면서 매수를 하면은 오른 종목은 반드시 떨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시고 멘탈 잡으시면서 기다리시면은 매수 기회는 언제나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거를 뭐 목표로 하신다면은 그래도 만약에 하락장이라 하더라도 큰 손해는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폴리매쓰 같은 경우는 저도 보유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이 점 이사 퍼센트인데요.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나타내고 있는 데이터는 폴리매스는 일 점 이구. 아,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높은 데서 샀던 것 같습니다. 하기 때문에 그래도 다른 종목들 현재 마이너스율이 많지 않다는 거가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현재 비트코인 전일 대비를 누르시면은 보통 한 삼 퍼센트, 이 퍼센트대의 마이너스율이 많습니다. 그런데 지금 제가 보유하고 있는 뭐 작은 예입니다만은 여덟 종목 중에서 그래도 뭐 플러스 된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저점 매수의 가장 중요성을 말씀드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 주말인데요. 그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시고요. 그리고 성투하시고, 그리고 제 영상이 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